너도 노트북 열 때마다 키보드 위에 쌓인 먼지 보고 한숨 쉰 적 있지? 그럴 때 딱 필요한 게 있어. 바로 위글위글 노트북 키보드 먼지 덮개 패브릭 커버 사이사구일삼구야. 이 제품을 사용하면 먼지 걱정은 사라지고 노트북이 한층 더 스타일리시해져. 다양한 디자인 중에서 내 취향에 맞는 걸 고르는 재미도 쏠쏠해. 사용자들 후기를 보니까 다들 이 패브릭 커버 덕분에 노트북이 훨씬 세련돼 보인다고 하더라고. 게다가 깔끔함까지 유지할 수 있어서 완전 만족스럽다는 거 있지? 그러니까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지금 바로 위글위글로 바꿔봐. 와, 너도 키보드 소음 때문에 귀 아픈 적 있지? 그럼 지금 당장 앱코 위글위글 키보드 커버를 들어봐. 진짜 이거 하나면 게임 끝이야. 티피유 소재로 만들어져서 타이핑 소음을 확 줄여주고 무슨 음료를 쏟아도 방수 기능 덕분에 걱정 없어. 내가 써봤는데 도서관 같은 조용한 곳에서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었어. 게다가 물이나 음료 걱정은 뒤로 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. 또 빠른 배송 덕분에 바로 받아볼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더라고. 근데 솔직히 키보드 커버가 완벽하게 딱 붙진 않지만 그래도 사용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었어. 이제 너도 이 제품으로 스트레스 없이 조용하고 안전한 타이핑을 즐겨봐. 지금 바로 챙겨봐. 후회 안 할 거야. 타이핑의 색다른 즐거움을 느껴본 적 있어? 키보드에 실수로 음료를 쏟은 적 있다면 그 당황스러운 순간 이제는 걱정할 필요 없어. 바로 앱코 위글위글 조약돌 백사 키 키스킨 고급 티피유 키보드 커버가 그 해결책이야. 이 커버 덕분에 음료가 쏟아져도 키보드를 완벽히 보호할 수 있어. 그리고 탄력성도 뛰어나서 기존 타이핑 느낌 그대로 유지 가능해. 사용자들이 말하길 이 제품은 키보드에 딱 맞고 타이핑하는 느낌도 여전하대. 게다가 방수 기능 덕분에 더러워지면 간편하게 닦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다고 하더라고. 직장인들한테 특히 좋다는 평이 많아. 그래서 나도 적극 추천해. 지금 바로 이 커버로 너의 키보드를 완벽히 보호해봐.